김민석 총리가 일일이 거명을 했어요. 어, 론스타 승소의 핵심적 역할을 하신 분들께 감사의 전화를 오늘 아침 일찍 전화를 드렸다.
음.
정홍식 법무부 국장, 조아라 법무부 과장, 김준희 변호사, 김갑유 변호사, 김준우 변호사, 전효섭 금융위 국장 하나같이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겸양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아, 이외에도 어, 많은 분들이 애쓰셨습니다. 아, 라고 하면서 언제 한동훈 전 장관을 만나면 취소 신청 잘하셨다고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국가의 모든 힘을 모아 국력을 키우고 국운을 살려가야죠. 정성호 장관도 똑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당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가능성을 믿고 취소 신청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잘하신 일입니다. 소신 있는 결정으로 평가받을 결단이었습니다.
정성호 장관이 정확하게 가르마를 찾았어.
음. 네.
그러면서도 정무적 관계에 있는 게 뭐냐면은 취소 소송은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를 떠난 이후 본격 진행되어 <laughs> 내란 시기에 구술 심리가 있었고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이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음.
사실관계를 또 몇 가지 기재를 해주고 음 한동훈 잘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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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음, 동훈이 우쭈쭈쭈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굳이 이런 거 가지고 싸울 게 있냐.
그렇습니다. 예.